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보톡스를 맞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마 눈썹은 원장님 같은 사람. 원장님 그 영상 보면은 말씀하실 때 눈썹이 엄청 많이 올라가거든요. 그런 습관적인 사람들이 보톡스를 맞으면 눈썹이 올라가지 않고 그러면 주름살이 안 생기고 그런 사람들이 되게 좋죠. 원장님 보톡스 안 해요.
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보톡스를 맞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보통 이제 이마에 주름이 있는 분들이 이마 보톡스를 하는 건 맞고요. 그만큼 효과가 좋은 것도 맞는데, 혹시나 내가 평소에 이제 말을 하거나 이제 습관적으로 눈썹을 많이 드시는 분들은 보톡스를 했을 때 눈썹이 안 올라가면 불편하게 되는 경우도 많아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보통 저희 원장님이 설명을 해줄 때는 이제 눈을 감고 눈썹의 위치, 눈썹 위에다 손을 올려보고 눈을 떴다 감았다 반복을 해보면은 내가 무거운지 안 무거운지 이제 그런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불편 증상이 없는 분들은 보톡스를 보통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. 보통은 불편하면은 시술을 안 하는 게 좋긴 좋고요. 아니면 차라리 눈꺼풀이 덮인 이유는 눈처짐에 의해서 생기는 현상이기 때문에 눈성형 쪽으로도 상담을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반적인 보톡스 주기는 보통 사 개월 정도에 한 번씩 하는 것 같고, 뭐 리터치 같은 경우는 만약에 시술을 초반에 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도 효과가 없을 때, 그럴 때는 한 번 더 재시술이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아영 실장님이 말씀하셨듯이 이제 눈 처짐이 심하거나 아니면은 눈 뜨는 힘이 약하신 분들, 눈 뜨는 힘이 약해도 이마 근육의 도움을 받기 때문에 이마를 많이 쓰게 되는데, 이마 보톡스를 맞으면은 이제 눈썹을 아예 들어 올리기가 힘든 상태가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눈 뜨는 게 무거워지실 수가 있고, 또 눈썹이 일반적으로 맞게 되면 눈썹을 못 올리니까 눈썹이 내려오게 되면서 눈꺼풀 위에 눈두덩이가 좀 두툼해진다든지 쌍꺼풀이 조금 더 덮여 보인다든지 그런 증상이 생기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런 증상이 생길 것으로 예상되시는 분들한테는 보톡스를 조금 더 높은 위치로 이제 놓게 되면은 눈썹을 움직이는 근육에는 최소한으로 영향을 받도록 해서 시술한다면 그런 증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또 이마 보톡스는 아니지만 미간 보톡스에서 아주 드물게 이제 눈 뜨는 근육으로 그 보톡스 성분이 흘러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안검하수 증상이 생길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그런 경우는 극히 드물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대표적인 부작용, 많이들 알고 계신 부작용은 사무라이 눈썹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이마 보톡스를 전체적으로 맞았지만 특히 바깥쪽 이마 근육의 효과가 조금 떨어지시는 분들은 이쪽 가운데는 눈썹이 잘 안 올라가게 보톡스를 맞았으니까 안 올라가는데 바깥쪽은 효과가 떨어진다면 이쪽은 올라가게 되죠. 그래서 안쪽은 안 올라가고 바깥쪽만 올라가게 되면은 눈썹이 이런 식으로 생길 수가 있고, 이런 경우에는 바깥쪽 눈썹 위치에 보톡스를 추가 시술하신다면은 개선될 수 있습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미간 보톡스는 주기적으로 이제 제가 직접 맞기도 하는데 이마 보톡스는 잘 안 맞아봤어요. 솔직히 한 번도. 다음번에 영상에서는 이마 보톡스도 한번 맞고 와보겠습니다. 지금 눈, 이게 조명이 밝고 이래가지고 제가 눈썹을 이렇게 많이 뜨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. 평소에도 이렇게 많이 뜨는가 봐. 보톡스를 맞고 다음 영상에서 한번 보죠.
머리 염색도 하면 안 돼요? 원래 미용실 가서 염색하고 오면 그날 머릿결 되게 좋아지는 거 알죠?
아니, 염색 한 번, 한 번 해봤는데, 염색.
뭐, 뭘로 해서 뭐 양귀비로 했어요?
아니, 염색 한 번 해봤는데, 아니, 비누로 머리 감는 느낌 있잖아. 그 느낌이 나던데?
아니 원장님 마지막 염색이 언젠데요?
이거 한 십 년 됐나?
그 십 년 전 염색을 가지고 지금 얘기한다고.
아, 십 년 전 염색하고 요즘 염색하고 달라?
틀리겠죠 당연히. 아무튼 빨리 약속해요 빨리.
그, 그 원장님도 염색 안 하시는 것 같아.
보톡스랑 염색을 하고 오겠다.
보톡스도 빼주세요.
<laughs>